안녕하세요. MTN 기업경제센터 황금빛 기자입니다. 이 400조 원 전기차 충전시장, 대기업이 공들이는 블루오션 전기차 충전시장, 대기업들이 전기차 충전 사업에 뛰어든 2022년 전후에 나온 기사들인데요. 그런데 불과 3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시장에서 발을 빼는 기업들이 나왔습니다. 들여다보니 외부 감사인이 기업의 생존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하니 청산 결정을 한 곳도 있고요. 또 스타트업의 사업을 매각한 곳도 있고 사모펀드에 최대 주주 자리를 내준 곳도 있습니다. 중소업체들이 있던 시장에서 돈을 벌겠다고 대기업들이 들어왔는데 못 버티고 빠져나간 건데요. 업계 관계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전기차 충전 시장은 2022년 블루오션이 아니라 이미 레드오션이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충전 사업 자체가 돈을 벌기 쉽지 않은 사업이라서 많은 업체들이 적자를 보면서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슈체크에서는 관련해서 왜 대기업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었고 왜 3년 만에 철수를 하게 됐는지, 또 업계의 사정은 왜 어려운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기업들이 충전 사업에 뛰어들게 된 배경부터 보겠습니다. 2021년에 SK가 충전기 제조사인 시그넷 EV를 인수한 것이 시작이었는데요. 현재 SK 시그넷이죠. 이후 다른 대기업들도 기존 전기차 충전 사업체 인수 등을 통해서 시장에 발을 들였습니다. 블루오션이라고 봤기 때문인데요. 당시 정부가 탄소 중립 시나리오를 발표한 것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정부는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전기, 수소차 등 무공해차 보급을 확대할 거라고 했는데 이에 충전 시장이 기회가 될 것이라고 봤고 시장을 선점하려고 대기업들이 움직였습니다. 당시 충전 시장에는 중소업체들이 많았고 자본력이 되는 대기업이 진출하면 중소업체들이 타격을 받을 것이란 분석도 나왔는데요. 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얼마 전에 청산을 결정한 하이비차저는 전기차 충전기 제조사인데 2022년에 LG전자와 GS그룹이 함께 투자한 곳입니다. 그런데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 능력에 의문이 존재해서 외부 감사인으로부터 감사 의견 거절 통보를 받았는데 이 감사 보고서를 보니 2024년 말 기준 72억 원의 영업손실에 누적 결손금은 146억 원에 달했습니다. 2022년 전기차 충전 브랜드인 하나모티브를 내놨던 하나솔루션은 얼마 전에 자산을 플러그링크라는 스타트업에 매각하고 철수했는데요. 시장을 선점한다면서 전국에 깔았던 충전기 16,000대를 넘긴 것입니다. 이 SK의 경우 충전 사업자인 SK일렉링크를 SK네트웍스를 통해 가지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최대 주주 자리를 홍콩계 사모펀드에게 내어줬습니다.
충전 사업에 뛰어든 대기업들의 현황을 살펴봤는데요. 그림을 보시면 다들 적자를 보고 있죠. 매각설이 나왔던 SK시그넷의 경우 손실이 지난해 말 기준 2,428억 원으로 상당합니다. 이유를 살펴보기 위해 당시 대기업들의 투자 현황도 정리해봤는데요. 충전기 제조보다는 운영에 투자한 사례가 많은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국내 충전 시장은 정부 보조금을 기반으로 한 완속 충전기 시장을 중심으로 커왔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사실 레드오션이었습니다. 완속 충전기 제조 시장에선 기술적 장벽이 없고 수많은 중소업체들이 경쟁을 하고 있었고요. 완속 충전기 운영사들은 정부 보조금을 받으면서 시장에 많이 들어와서 2023년 12월 기준으로 500개사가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통 공급 용량이 50kW 이상인 충전기는 급속으로 분류되는데 지금도 비슷하지만 이 급속 충전기 제조 시장은 당시에도 기술적 장벽이 높아 투자를 많이 해야 하는 데다 시장 자체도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시 대기업들은 완속 충전기 운영 사업 쪽에 투자를 하면서 많이 몰린 건데요. 시작부터 레드오션에 진입한 셈인데 충전 사업 자체가 단기간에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이 아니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출혈 경쟁까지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업계 관계자들에게 들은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충전기를 설치하고 운영하는데 많은 돈이 든다고 합니다. 충전기 운영 사업은 통신 사업처럼 장치 산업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 산업으로 초기 투자비와 고정비가 많이 들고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장기간 수익을 거둬들이는 쉽지 않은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초기 설치 비용에 충전기 구매 비용, 공사비, 전기 증설 비용 등이 들어갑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7kW짜리 완속 충전기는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들고 급속 충전기의 경우 3천만 원에서 1억 원까지 들기도 한다는데요. 이 급속 충전기는 완속과 대비해서 수전 용량 확대를 위한 전기공사, 시공 등에 있어 장소의 제약이 존재해서 공사에 돈이 더 많이 들기도 합니다. 설치 비용 가운데 30% 정도는 정부가 지원해 주는데 부지 임대료는 또 따로 듭니다. 고정비로 기본 전기요금이 나가는데 이건 충전기 이용과 무관하게 나가는 비용이고 여기에 고객의 충전량에 따른 전력량 요금 등을 냅니다. 업체들은 대개 손익분기점을 5년에서 7년 정도 보고 사업에 뛰어드는데요. 여기엔 충전기 가동률이 영향을 미칩니다. 한 완속 충전기 운영 전문 업체는 7kW 충전기 한 대 기준으로 가동률 7% 정도를 가정해서 손익분기점 기준을 7년 정도로 잡고 있다고 하는데요. 급속 충전기의 경우 10%에서 20% 정도 가동률이 나와야 5년 이내에 투자금 회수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현재 업계 평균이 5% 정도라고 합니다. 가동률은 예를 들어서 10%다 하면 하루 24시간 가운데 2.4시간 정도 이용한다고 보면 됩니다.
업계 관계자는 가동률을 가정해서 몇 년 정도 하면 흑자겠구나 하고 사업비를 산정하는데 기본적으로 완속은 급속에 비해 사업비가 적고 기기수가 많으니까 규모의 경제로 손익분기점이 올 때까지 몇 년간 버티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가동률에 영향을 미치는 전기차 보급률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면 손익분기점을 더 빨리 달성할 수 있겠지만 손익분기점은 더 멀어졌습니다. 전기차 chasm, 즉 전기차 수요가 둔화했고요. 전기차 화재에 대한 불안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기에 완속 충전기 자체가 앞서 말한 것처럼 기술적 장벽이 없다 보니까 차별성이 없고 대기업이 진입한 시점에 출혈 경쟁이 일어나면서 손익분기점은 더욱 멀어졌는데요. 업체들은 무상 설치를 해주겠다고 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에게 들은 얘기를 정리하면요. 이 아파트에서 충전소 운영 사업자를 뽑는다고 하면 몇 개 회사가 일단 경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소화포를 더 준다든지 아파트에서 원하는 도색을 해준다든지 하면서 사업비가 계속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기기당 전체 사업비가 200만 원, 300만 원 계속 올라가는 시기라고 합니다. 이 회사 입장에선 가령 100만 원 정도 손해를 생각하고 투자금 회수 구조를 생각한 건데 손해가 계속 커지는 거죠. 이 대기업들이 뛰어든 시점이라고 하는데 이게 동시에 경쟁이 뛰어드니까 치열해져가지고 사업비가 1.5배에서 2배 정도 치솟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투자금 회수를 하는데 긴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대기업 입장에서 빨리 정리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한 전기공학과 교수는 현재 완속 충전기는 기능적인 경쟁을 할 수 있는 게 없고 기능이 다 똑같다 보니 대기업이라고 해서 특별히 기능이 더 있는 것도 아니고 브랜드 가치가 있는 것도 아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어떤 충전기가 들어와도 그만인데 충전기 운영 사업자 입장에선 영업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출혈 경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충전소 운영 사업은 서비스 산업이기도 하다고 했는데요. 이 화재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면서 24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현장에 출동하는 일 등이 많아지면서 관련 비용 또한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B2B를 하던 대기업들이 B2C에서 단기간에 성과를 거두기 쉽지 않을 것이란 지적도 나옵니다. 손익분기점을 달성하는 데는 당연히 충전요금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충전요금 자체를 많이 올릴 수 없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모든 충전기 운영 사업자들이 직면한 문제이기도 한데요. 충전소 운영 사업자는 보통 앞서 말한 것과 같은 충전소 설치와 운영 등으로 용역 매출을 거둬들이고요. 또 고객이 내는 충전요금으로 돈을 버는데요. 충전요금 같은 경우 사실상 정부의 간접적 규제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고객은 충전요금을 해당 충전기 운영 사업자가 정한 회원가에 결제하거나 환경부 카드를 통해 결제할 수 있는데요.
환경부 카드를 로밍카드라고 합니다. 이 충전 편의성을 높인다면서 환경부가 만든 건데 이 각 사업자가 운영하는 충전시설을 회원 가입 없이 로밍카드로 결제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이 로밍카드로 결제를 하면 환경부 요금 기준으로 결제가 되는데 문제는 환경부 요금이 2022년부터 동결이라는 겁니다. 킬로와트 시당 완속이 324.4원, 급속이 347.2원 정도인데 이 환경부 요금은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 다소 낮게 책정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부로부터 충전기 보조금을 받은 사업자의 경우 이 요금을 기준으로 해야 하고요. 보조금을 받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크게 차이나게 요금을 책정하기 쉽지 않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환경부 카드가 무적카드인데 그걸로 324원에 이용할 수 있는데 회원카드 400원이면 이용하지 않지 않겠냐. 일종의 가이드라인일 수밖에 없다. 충전요금도 보조금 사업자 선정 평가 요소 가운데 하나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실상 간접적 규제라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또 다른 업계 관계자는 환경부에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은 시기상조다라는 의견만 계속 받고 있는 상태다. 회원가 정도로만 가격을 올려도 손익에 긍정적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환경부가 충전기를 직접 운영하고 있기도 해서 직접적으로 경쟁을 하고 있는 건데 환경부 요금이 계속 동결이니 충전소 운영 사업자들이 힘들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단기간에 다른 수익 모델을 찾기 쉽지 않다 보니 업체들은 최근에 조금씩 충전 요금을 올려가는 추세인데요. 하지만 크게 올리지는 또 못하다 보니 충전 요금을 조금 올린다고 수익성이 빠르게 개선되기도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 연구원은 충전요금 조금 올렸다고 하는데 수익성 개선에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되기는 어려울 것 같다. 결국 전기차 보급률이 늘어야 하는 부분인 것 같다. 그때까지 버틸 수 있는 재정 여력이 되느냐가 가장 큰 문제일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손실을 보고 있는 업체들의 고민이 깊어질 것이란 분석과 함께 시장이 재편될 것이란 목소리도 나오는데요. 이미 레드오션이 된 완속 충전기 시장에 남은 건 사업비가 더 많이 들 수밖에 없는 노후 아파트들의 수요, 그리고 충전기 대체 수요밖에 남지 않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 완속을 하면서 운영 효율화를 할지, 매출을 뽑아내기 위해 연계할 수 있는 다른 사업들을 모색할지, 블루오션인 급속 충전기 시장으로 가기 위해서 투자를 더 확대할지 갈림길에 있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이슈체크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